이번에 회사 형님 서버로 오게 되어서 가이드를 달라 이렇게 하셨거든요. 좋아요. 좋습니다. 건불 땅. 하나만 더 가볼까요? 이발디. 아, 근데 사실 이젠 아니긴 한데 어떡하지? 본주님 이거 한 번 더 도전 갈까요? 이발디? 아, 이발디로 하자. 야, 봉주님.
화끈하셔, 본주님.
봉주님. 아, 솔직히 연타는 어렵거든요?
믿음으로 가는 거죠, 이거.
되는 거 아니야, 근데?
6강 뜨면 레전드?
5강은 될 것 같아. 5강은 될 것 같거든요?
아, 빠바밤.
3, 2, 1,
2, 1.
6강!
아, 6강 up! 아.
아, 오케이. 기분 좋게 도전을 해줘서 재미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본주 어차피 이득이다. 꿀 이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격의를 지금 제작하면 좀 비싸거든요. 격의는 가발파 하시는 분이에요. 가발파 하시니까 가발파로 격의 바꾸자. 그렇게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거래 가능이라 격의는 일단 끼고 통팔로 낄까요? 치확 있는 걸로? 근데 아마 초반이라 비덜팔이 당장 더 좋을 거예요. 공이 워낙 기본공이 낮으신 상태라 요걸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3강 북풍 부두배 10개 사서 딱 끼면은 마무리 될 것 같죠? 자, 이렇게 됐는데요. 세공을 해줘야 될 거예요. 세공, 기본 세공만 제가 발라드리고 강화는 제가 잽싸게 가보겠습니다.
망토부터 할까?
망토부터요?
응.
갑시다. 그러면
망토 2강 2강.
3, 2, 1. 나, 뭐 제가 이렇습니다.
와!
저를 의심하시는 분들 많은데
되는 날이네, 오늘.
기가 막히죠. 셋, 넷, 또 한 방이 되죠. 원조님 축하합니다. 3, 2, 1.
한 방에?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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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런 거를 핵깔끔이라고 하죠. 근데
뭐야, 너무 웃겨.
최초로 헉? 3연타?
와.
아니 3연타를 그냥
<laughs> 원준이 설마 이것도 한 번에 한 번에 3, 2, 1 똑딱.
본주님 들어갑니다. 3, 2, 1 똑딱!
아.
아, 뭐 초치는 이렇게 분위기 못 잡는 애들이 있어요. 꼭 정신 못 차리고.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강화 똑딱 그냥 한 번에. 아이고 어떡해.
아니야, 아이, 자신 있게 하세요. 자신 있게. 한 번씩 할까? 한 번씩?
아, 한 번씩?
누가 먼저 뜨나?
그래 그래 그래.
먼저 뜨면 반대 사람, 안 뜬 사람이 설거지하기.
아, 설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차례죠?
지금 안 됐고 안 됐고.
내 차례입니다. 갑니다.
아, 이거 뭘 바래야 되는지.
3, 2, 1, 성공!
아,
설거지! Yes!
아, 엄청 좋아하네.
<laughs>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떠가지고.
아, 뭔가 당한 기분인데 이거.
아, 이게 많이 산 게 아니었는데 남았습니다. 그죠? 12개 쓰셨다고요? 제 거 영상 찾아보시면 위안이 된 또 영상이 있습니다.
아, 방금
<laughs>
Oh, God.
여기서 6강 2개 뜨고 하나에다 이발디 해보면 딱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갑시다.
두 개?
3, 2개? 2개면 돼요. 3, 2, 1, 2개. 기막히게.
어.
미쳤나봐요 오늘. 아, 어떻게 내가 눌러야 되나? 자, 그럼 기회가 한 번이거든요.
오늘 좀 잘하는데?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8강. 아, 양심이 조금 없지만 8강 노려봅니다. 3, 2,
설마? 설마, 설마, 설마.
1. 본주님 8강.
본주님, 본주님, 본주님 8강.
와, 자, 하나 더 사서 8강 도전합니다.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되지?
와, 와.
자, 본주님 8강 들어갑니다.
본주님, 본주님, 본주님 8강, 8강, 8강.
8강. 아, 3, 2, 1, 8강 고!
3, 2, 1.
<laughs> 아니, 와, 미쳤나 오늘?
9강 설마? 9강? 9강?
9강? 자, 이제는 9강에 들어갑니다. 9강. 아, 이거 본주님 이거 아시나 모르겠네. 이거 엄청 웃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 그걸 모르겠네.
아, 너무 웃기네.
자, 하나만 더. 한 번 더 갑시다. 8강. 8강 들어갑니다. 8강. 본주님 8강 들어가면 9강?
8강, 8강, 아, 9강? 9강?
9강?
본주님, 본주님, 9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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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강.
본주님 9강 들어갑니다. 9강. 확률은 18% 그냥 되죠? 3, 2, 1,
18%.
9강. 아, 진짜.
아,
이렇게 한대. 자, 일단 아쉽지만 이 정도면은 뭐 일단은 세공해서 써도 될 것 같고요. 요쪽 끝났죠? 요쪽 끝났고, 요쪽 끝났고요.
숨차, 숨차, 춤춰가지고 숨차.
숨차. 세공 가볍게 발라드리고 마물스 해도 될 것 같아요. 마물스.
오,
오, 재미 재미. 아, 악세부터 할게요. 악세가 더 중요하니까 악세부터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아, 오딘 진짜 이렇게 재밌는 게임인데 일단 기분 좋으니까 다음 거부터 하겠습니다. 벨트 조금 불편하다고요?
아, 1강이 불편하셔.
벨트? 그래요, 벨트. 그러면 하나만 더 해서 가봅시다. 벨트.
음.
본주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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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알겠습니다.
저거 상점에서 사서?
본주님 지금 시원하시니까 저도 그러면
원주님, 기분이 좋으시군요.
저도 시원한 기분 같이 내보도록 할게요. 본주님 기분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 그럼 6개로 하는 거죠? 6개로. 3이 돼야 3?
3. 아, 그렇네. 5, 3, 3, 3, 3, 3, 3.
아, 3.
아, 무조건 되죠.
하지만 그건 어때요?
본주님이니까요.
5, 3, 3, 3. 대칭이 맞아야겠죠?
5, 3, 3, 5.
5, 3, 3, 3, 5. 갑니다. 6개 다 갑니다.
여기서 좀 많이 나와야죠.
3, 2, 1, 2.
툭!
탕! 어?
좋습니다. 재물이었나봐요. 이제 3강 들어갑니다. 3강. 자, 3, 본주님 3강, 3, 2,
너무 잘해서. 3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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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강.
1, 슈쇼!
슈슈!
아직 몰라요.
강, 강.
제가 딱 그렸던 그림이죠. 3, 3, 4, 4, 5. 갑니다. 3강
3강, 3강, 3강.
3, 2, 1.
고! 3강!
오케이.
그렇지.
좋아요, 좋아.
짜짜짜짜짜짜.
그러면 거래 가능을 냅두고 귀속을 도전합니다. 귀속을. 4강. 자다 일어나서 눌러도 되는 29%. 아, 3, 아, 2, 아, 1, 고!
아,
맞습니다. 일단 이렇게 조금 아쉽고요. 세공 다 발라드릴게요.
완벽했다.
일단 공 얼른 찾아드리고요.
01 1만.
그러니까 일단 1셋을 맞춰야죠. 1셋을. 왜냐면 나중에 2 찾는 거는 본주님이 재미로 해도 돼요. 세공석 미리 살까요? 아, 근데 이게 하루에 몰아사면 확 가격 오를까봐. 아, 누가 사재기 한다고요? 그럼 오늘 안 하면 되죠. <laughs> 안 급한데. 이렇게.
아까 얼마에 샀었어요?
아까도 19긴 했어요.
아까 19.
19까지는 좀 사봅시다. 일단 돌려가면서 후진 애들 위주로 하겠습니다. 재감? 재감도 높으면 쓸까요? 아, 그냥 공이 딱 시원하게 주면 좋은데, 그죠? 아, 1%는 아니죠. 공재감. 우와!
오, 끝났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아, 이 목걸이 자리가 미쳤구만.
목걸이가 아주 효자구만.
재감 좋았습니다, 일단. 와, 저기 맥스가 뜨네.
나이스.
오! MT 좋아요.
일단은 써요, MT.
MT. MT 방어.
아유, 참 뿌듯하다.
MT이 더 좋죠. 오! 이렇게 빨리?
응.
오케이. 그러면 스댐, 공, 마명, 치확 다 볼게요. 본주님이 8강 이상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가볍게 띄워놓겠습니다. 가볍게.
8,000? 그래도 드리고 있어요. 우리 서버에.
아, 이거 둡시다.
보고.
일단 두고요. 와, 엄청 들어간다. 엄청. 01? 오케이. 아, 오케이.
오, 됐다, 됐다, 됐다.
공격력 깔끔. 다 맞췄네요? 다 맞췄고요. 그럼 올추 이렇게 투력은 맞춰드렸고요. 순식간에 사람 하나 만들었네. <laughs> 스킬 강화. 근데 스킬은 또 7셋이면 딱 기본이죠. 깔끔하게 하신 것 같고요.
아, 이거 얼른 하시면 좋겠다.
요거는 해야죠. 본주님 요거는 좀 할까요? 마력 증폭? 이거는 좋아요. 스킬 데미지 3%.
이거 얼른 하셔야겠다.
바로 즉시 딜이랑 연관된 거라 6개? 한 6개만 갑시다.
다행입니다. 2강이 은근히 더럽거든요. 2강도.
음.
3강. 아, 무조건 되지. 65% 성공!
아, 한강도 쉽지 않아요.
3강. 하나, 둘, 싸게 싸게 가야죠? 셋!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4강 50%. 요거 뚫어야 다음 것도 갑니다. 50% 4강? 하나, 둘, 셋, 뿅! 아!
아, 아쉬, 아,
아쉽네요, 아쉬워. 이렇게 하고요. 감기 가격만 한번 보겠습니다. 본주님 요것도 조금 해볼까요? 그 5개 정도?
음.
고맙습니다. 딱 어쩜 생각이 저희 똑같은지. 5개 정도. 좋아요, 좋아. 5개면 5강이죠? 5강 정도 해놓으면 나쁘지 않습니다.
다섯,
이거 그냥 자신감이에요. 5개면 5강. 1, 2, 3, 4, 5. 코!
고! 고, 고, 고!
1, 2, 4, 2, 2, 3, 3, 4, 3, 4, 4, 4, 4, 4, 5, 5, 5.
1, 2, 그렇죠, 그렇죠. 달려, 달려, 4, 4, 4, 4, 4, 4, 5, 4, 4, 4, 4, 4, 5. 아,
아, 또 분위기 파악 못한다 또. 아, 이렇게 4강이면은 뭐 만족이다. 그죠?
너무 잘 됐다.
너무 잘 됐는데. <laughs>
아니, 기분이 이렇게 좋다니.
아, 역시 진짜 기분 좋네요. 아, 본주님이 쓴 거에 비해 너무 잘 돼가지고 희귀가 잘 되는 게 중요합니다. 희귀가 잘 되는 게. 아, 근데 마지막에 또 분위기 파악 못하고 딱 기분 좋게 탁, 탁 해주지. 일단 요렇게 하면서 본주님 마무리 하겠습니다. 본주님 고맙습니다. 아유, 게임 재밌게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본주님.
이거 그 회사 선배님인가?
어?
<laughs> 옆에 약간 크나 안 크나?
어, 크나, 안 크나?
어? 내 회사 후배 크나 안 크나? 아니겠죠? 보고 너무 부담인데? 일단 <laughs> 여기서 마무리. <laughs> 여기서 끄겠습니다. 게임 재밌게 하시고요.
아, 이게 뭐야?
아, 헬가이님 고맙습니다. 여기서 종료할게요.